가지고 잠깐 여기 또 됐는데 그새 잃어버린 거예요.
아, 그거 찾으시면은요 전화 주세요.
네.
그것도 등록하면 쓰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어, 그럼 다시, 다시 새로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삼만 원인데.
아, 알겠습니다.
그 찾으면은, 찾으면 버리지는 마세요, 형님.
네네, 알겠습니다.
아, 되는 거 확인을 하고서 이렇게 봐야죠. 그래야 나중에 형님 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네.
머리 아파요. 저 또 와야 돼요, 형님.
<laughs> 아, 형님이랑 안 부르셨네. <laughs> 네네.
아, 저보다 형님 같은데요. 저 스물다섯이에요.
아, 자녀분이 있으시다고 아까.
애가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해 갖고 학교 다니는데 쉽지가 않아요.
네. 그쵸.
군대 갔다 오신 지 오래됐죠?
네.
연세가 드셨으니. 잠깐만요. 이거 좀 확인 좀 하고.
네.
여름이네요. 그 생생한 초록빛이 음, 넘실넘실. 이 노란색 어, 봉지로 싸는 것도 있지만 음, 기대가 됩니다.
케이쓰리 이천십오 년식 스마트키 제작입니다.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맛있게 잘 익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어, 광고예요라는 음, 이 소리에 참 많은 분들이 초반에 호응을 많이 주셨었는데 이렇게 옮겨오시기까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스마트키 이천십오 년식 스마트키 제작입니다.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성아님, 폴란드에서 듣고 있어요. 한국보다 일곱 시간 느려요. 한국에선 늘 오후에 들었는데 오전에 듣는 세상이 좋네요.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케이쓰리 이천십오 년식 스마트키 제작입니다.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오전에 들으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 괜찮다. 음. 아, 강보혜님, 우리 집 아들이 그럽니다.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바람이 그랬어.
감사합니다.
혈기는.